자, 69번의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인데 이거는 핵심이 뭔데? 수렴하면 다 된다가 포인트잖아.
네.
맞죠? 수렴하면 다 된다가 포인트고 이 다에 해당하는 거 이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입니다. 그 중에서 뭐 하기 주의해준다? 나누기. 맞죠? 뭡니까? 0으로 나누는 것만 조심해주면 되잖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기역부터 갈 텐데 기역 이런 건 너무 쉽잖아. 기역은 당연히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기역, 거짓.
거짓이죠. 맞죠? 이거는 뭐 반례를 찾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을 만큼 너무 자명한 거짓이에요.
네.
그 다음에 니은도 너무나 자명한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0으로 가고 무한대로 가면 곱하면 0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네.
네.
맞습니까? 띠로링 이거 틀렸어요. 이것도 사실 자명한 편에 들어갑니다. 많이 나와서. 알겠나? 그러면 우리가 이거 반례 한번 찾아봅시다. 반례 A에다가는 얼마 넣게? 만만한 게 0이지 뭐. 맞지? 그러면은 0으로 갈 때 0으로 가는 극한이면 fx를 뭐라고 하면 되겠노?
음,
0으로 갈 때 0으로 가는 극한이면 만만한 게 x 뭐 이런 거 하면 되지.
네.
맞지? 그 다음에 0으로 갈 때 무한대로 가는 극한이면 gx는 어떤 거 해볼까? x제곱분의 1 이런 거 해볼까요?
네.
왜냐면 x분의 1 하면은 무한대도 되지만 마이너스 무한대로도 가기 때문에. 맞지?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데? limit x가 0으로 갈 때 걔들 둘이 곱하면 x제곱 곱하기 x제곱분의 1이, 아, x 곱하기 x제곱분의 1인데 어쨌든 0은 아니잖아.
네.
알겠어요? 그래서 이건 반례로서 적당하다. 그래서 이거는 몇 개는 외워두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럼 디귿은 맞을 텐데 일단은 보면은 지금 기역, 니은, 디귿 지금 싹 다 별로 안 예쁜 문제입니다. 왜 안 예쁘냐면은 우리가 지금 사용할 거는 뭐다? 수렴하면 다 된다 이 아이디어 쓸 거거든. 근데 기역도 그렇고 니은도 그렇고 디귿도 그렇고 전부 다 처음부터 수렴하는 걸 안 줬어. 맞죠? 그래서 저걸 수렴하게끔 모양 좀 바꿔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건 뭐냐면은 이건 우리가 배경 지식으로 알아둬야 되는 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가 무한대잖아요. 그러면은 fx분의 1이 어디로 간다?
0.
Fx분의 1이 0. 그러니까 이 표현을 이렇게 바꿔버리면 극한의 성질을 활용하기에 <clears throat> 유용하죠. 맞나? 그러면 저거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분의 1이 얼마인 거야? 0인 거잖아. 그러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gx가 a랍니다. 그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 그러니까 이 식만 봤을 때는 나누기를 한 것 같지만 사실상 얘들도 뭐 한 겁니까? 곱한 거죠. 맞나? 뭐 수렴하는 애들끼리 곱했으니까 0 곱하기 a 해가지고 0 맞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직관적으로도 좀 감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평소에 좀 증명하는 좀 습관을 들여야 돼요. 오케이?